자, 먼저 현재 시장의 챔피언, 완벽주의 모범생 웨이모부터 보죠. 웨이모의 방식은 교과서 그 자체입니다. 그들의 철학은 단 하나, 단 하나의 실수도 용납하지 않겠다입니다. 이 사진을 보세요. 웨이모 차량에는 카메라 열세 개, 라이다 네 개, 레이더 여섯 개가 조합되어 사각지대 없이 주변을 완벽하게 파악합니다. 야간이나 폭우 속에서도 안정적인 인식 능력을 발휘하죠. 하지만 이 안전을 위한 비용은 어마어마합니다. 차량 한 대당 센서 비용만 포함해도 약 이천만 원에 달합니다. PM 관점에서 보면 이건 완벽한 폭포수 모델 개발 방식입니다. 수년간 실제 도로에서 테스트를 반복하고 특정 지역을 완벽하게 지도화하는 지오펜싱 기술을 활용해 가상의 울타리 안에서는 레벨 사, 즉 완전 자율주행을 구현했습니다. 현재 피닉스, 샌프란시스코 등 네 개 도시에서 운전자 없는 완전 무인 택시를 운영 중이죠. 실제 탑승객들의 반응도 놀랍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초 설문조사에서 웨이모를 타본 사람의 칠십 퍼센트가 사람 운전자보다 낫다고 답했고, 그 이유로 조용함, 프라이버시, 예측 가능한 주행 스타일을 꼽았습니다. 실제로 웨이모는 인간 운전자보다 상해 사고율이 칠십삼 퍼센트나 낮다는 데이터도 있습니다. 하지만 모범생에게도 약점은 있습니다. 비싼 요금입니다. 샌프란시스코 기준으로 평균 요금이 이십 달러, 우리 돈 이만 칠천 원 수준이고 짧은 거리는 일 킬로미터당 이십육 달러까지 나오기도 합니다. 그리고 예상치 못한 상황에 대한 대처 능력 부족도 지적됩니다. 이천이십사 년에는 소방차 사이렌을 인식하지 못하고 충돌하는 사고가 있었고, 복잡한 교차로에서 우회전을 망설이거나 갑자기 멈춰서는 모습을 경험했다는 후기도 있습니다.